오늘은 예레미야 46장 13절에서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보이십니다. 이러한 온 인류를 향한 사랑은 우리의 생각과 도덕적인 기준과 가치관을 넘어선 사랑입니다. 성도는 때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기준이나 가치관을 따라서 누군가에게 구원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망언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살인자를 향하여 저놈은 지옥이나 떨어져야 해 라고 말하기도 하고, 흉악범을 향하여는 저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때로는 극악무도한 죄인이 고백하는 구원의 감사의 고백 앞에서 저 고백은 잘못되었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교만한 행위임을 모르고 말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사랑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는 것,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주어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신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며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여전히 자신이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잊어버린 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망언을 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회복하심을 보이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대아 사람 바벨론의 침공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하려는 가운데 어찌할지에 대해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한 방법에 대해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서 질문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들이 순종하고자 질문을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떠한가? 만약에 자신의 생각했던 것처럼 그 말씀이 내게 다가온다면 아, 내가 역시 잘 생각했던 것구나 라고 자신을 칭찬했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그것이 틀렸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틀렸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자기 중심적인 악함이 자리 잡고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피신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피신한다고 해도 도망칠 수 없음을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42장 15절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은 피난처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애굽으로 향하기를 마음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46장의 말씀을 통해서 애굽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은 애굽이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애굽이 침공당하고 그들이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46장 5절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라고 말씀하시며 6절에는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에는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20절의 말씀에는 애굽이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애굽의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의 심판 앞에서 절망적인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도와주는 다른 나라조차도 도망하게 될 것이다라고, 그 도움이 소용없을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한 자에게 향하여 벌하시겠다라는 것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절망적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하게 회복하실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46장 26절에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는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라는 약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애굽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회복도 말씀하십니다. 27절 말씀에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이 겪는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평안과 안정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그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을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이스라엘의 범죄함 가운데 그들을 구원하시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것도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보이시겠다라고도 약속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만을 향하시지 않았습니다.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나라로 세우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며 그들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이라는 곳에 죄악이 가득했던 그 땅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하심을 보이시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거룩하게 살아갈 방법을 보이셨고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죄에 물들었고 결국에는 세상과 똑같은 방법을 선택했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공의하심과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나라로 선택을 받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선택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죠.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공의하심과 은혜를 보이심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한 민족만을 향하지 않으셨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을 통하여 다른 민족들이, 다른 나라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애굽을 심판하시지만 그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보이셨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겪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하실 것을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모임, 그리고 하나님의 성도들의 모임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지 못하고 공의하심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리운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된 걸음을 돌이키실 것입니다. 잘못된 걸음을 돌이키시고 회개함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다시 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신의 주권을 통하여 교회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지만 그들을 법도대로 징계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처럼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교회를 통해 세상에 복음이 흘러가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교회만을 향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만을 향하지 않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자들을 향하며 그들을 통해 돌아올 사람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 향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인 것이죠. 그들만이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가치관에 비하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신들은 선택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말라고 했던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행하실 일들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세상을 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세상을 향하고 이제는 교회를 통하여 세상을 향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구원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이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복음의 통로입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부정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사랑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우리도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죄인이었고 하나님을 부정했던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없다라고 외쳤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주라 고백하고 아버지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몰아넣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성도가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이성과 가치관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놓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손가락질이나 비난과 부정 가운데 이렇게까지 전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는 물음표를 던질 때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이신 사랑은 우리의 이성과 가치관으로 이해되는 사랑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모두 머리로 이해했을 때 그분을 향한 믿음이 자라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 안에서 믿음을 만들게 하시고 믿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바라볼 수 있고 그것 가운데 동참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성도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묵묵히 전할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손가락질을 받고 손해를 보더라도 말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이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하심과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나라로 선택받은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하심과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나라로 선택받았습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그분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증거하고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공의하심을 세상 가운데 선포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은혜 안에서 기뻐함으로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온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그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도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더 큰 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 가운데 찬양을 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더시티사랑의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